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변화의 새 출발, 야곱의 처신이라는 제목입니다. 세 번째, 불신앙자 야곱의 처신. 야곱이 집을 떠날 때 베델에서 꿈에 하나님을 만났고 집으로 돌아갈 때 얍복강 나루터에서 어떤 사람과 씨름을 하였습니다. 야곱은 집에서 격리지로 갈 때와 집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과의 극적인 만남 두 번을 체험하였습니다. 매우 이례적인 경험, 초현실적이라고 부를 만한 경험을 하였습니다. 라반의 집이라는 공간은 물리적 공간인 동시에 내가 모르는 물리적이지 않는 공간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야곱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기간은 격리된 기간이었습니다. 소위 유배라고 부르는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징벌과 하나는 현실 세계로부터의 격리입니다. 야곱의 여정은 둘째 의미에서 격리였으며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가 모르는 세계, 곧 물리적이지 않는 세계가 거기에 표현되어 있으며 결코 징벌로서의 유배는 아닌 것으로 압니다. 이스라엘이 윤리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별 볼일 없는 사기꾼 야곱의 이야기를 이토록 필요 이상으로 길고 구체적으로 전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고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창세기 이십팔 장의 이야기는 야곱과 에서가 쌍둥이로 태어난 둘째가 장자의 권리를 쟁취하는 이야기입니다. 야곱은 인간적인 술책으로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돈으로 살 수 없는 보배를 쟁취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즉각 처단하시지 않으시고 밧단 아람으로 격리를 시켰습니다. 야곱의 인생사에서 극적인 드라마는 야곱이 배고픈 형님 에서에게 떡과 팥죽을 주고 장자 명분을 샀다는 이야기입니다. 장자의 명분, 첫째 제사장의 권리입니다. 백성들의 죄를 속해 주기 위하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직분입니다. 이 권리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둘째, 가나안 정복의 약속. 아무런 무기도 없는 이스라엘이 일곱 족속 삼십일 왕을 제거하고 시온을 차지하는 축복입니다. 셋째, 메시아 탄생의 축복. 택한 백성 구원을 위하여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시킬 조상으로 선택된 축복입니다. 넷째, 배의 축복. 장자에게 배당되는 재산 분배의 특권입니다. 이 장자권으로 인한 후유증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하면 이삭의 자손들이죠. 아랍 하면 이스마엘의 자손들이죠. 아브라함의 장자권을 놓고 치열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슬람은 모리아산에서 번제물로 드려진 것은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편의 의견이 옳은지는 성경이 밝히고 있습니다.
아랍인들은, 즉 이슬람들은 에서와 이스마엘의 딸 마할라 사이에서 생겨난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에서의 후손이면서 또 이스마엘의 후손입니다. 에서는 지금까지의 역사 속에서 야곱, 즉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았죠. 야곱을 미워했던 모든 이들을 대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피가 로마인들과 연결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는 이스라엘을 미워하고 식민지화하였고 파괴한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유대인들의 전승에 따르면 에서의 자손들이 로마를 건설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로마는 가톨릭의 본산지입니다. 이 로마 가톨릭의 뿌리는 바벨론 종교이며 바벨론 종교의 창시자는 니므롯입니다. 로마 가톨릭과 니므롯 그리고 에서가 연결되고 있으며 이들 모두 영혼의 사냥꾼들입니다. 이것이 로마 가톨릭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로마 가톨릭의 모체가 결코 아닙니다. 로마의 식민지 아래 수난을 받았고 가톨릭의 영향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 영향력 아래서 종교개혁의 기치를 높이 들었다고는 하지만 로마 가톨릭으로부터 흘러 들어온 것들 가운데 여전히 버리지 못한 것들, 즉 반유대주의, 서구의 이 사상이 히틀러로 하여금 육백만을 죽이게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대체신학은 주 칠십 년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하여 성전의 파괴로 말미암아 유대나라는 지구상에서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새롭게 대체한다는 운동이 대체신학입니다. 지금까지 반유대주의와 대체신학은 유대인들을 증오하고 축출하고 학살하는 만행을 저지른 것이 바로 로마 가톨릭이며 여기에 전통 기독교가 동조했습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는 에서와 이스마엘의 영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유대인들은 기독교를 에서로 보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로마 가톨릭의 교리, 곧 반유대주의와 대체신학을 끊고 히브리 뿌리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에돔 자손과 동일시되는 운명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 야곱이 말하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하니, 거룩한 것을 돈으로 사고 파는 행위는 그 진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형이 배가 몹시 고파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았을 때 장자의 권리를 죽 한 그릇에 팔았고 어머니 리브가와 의논하여 아버지를 속이고 형이 받을 장자권의 축복을 갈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서가 늦게 장자의 권리가 얼마나 귀중한가를 알게 되자 야곱을 죽이려 하였고, 그래서 야곱은 어머니의 간청대로 형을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격리시켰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보낸 세월이 이십 년입니다. 야곱이 베델, 즉 하나님의 집이란 곳에서 밤을 지내게 되었을 때 돌을 베개 삼아 잠들었는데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에 사다리가 서 있는데 그 끝이 하늘 꼭대기에 닿아 있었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에게 하나님이 처음으로 나타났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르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또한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그 전에 야곱의 삶에 개입하여 간섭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가 아버지와 형을 속였을 때도 하나님은 아무 간섭도 하지 않았고 형이 그를 죽이려 했을 때도 하나님은 조용히 계셨습니다. 만약 야곱이 죽는다면 그것은 그냥 한 개인의 죽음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깨지는 엄청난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이 절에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어머니 리브가가 외삼촌 댁으로 보내지 않았다면 형의 손에 그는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사건의 적기에 개입했어야 할 때는 가만히 침묵하셨던 하나님이 야곱이 도망자 신세가 되어 빈들에서 쓸쓸히 돌베개를 베고 잠들었을 때 나타나셨습니다. 그의 생애 처음으로 나타나셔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신 땅과 후손의 약속을 확인해 주시고 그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동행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야곱도 이에 대해서 그렇게 해주신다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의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나님은 야곱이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그와 동행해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약속이 그리 특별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사정이 완전히 다릅니다.
당시 중동 지역 사람들은 자기들이 믿는 신이 다스리는 일종의 관할 구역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자기들의 신이 다스리는 지역을 벗어나면 그 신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믿었습니다. 심지어 야훼 하나님까지도 그러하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행편을 몰라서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현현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은 자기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밧단 아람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야훼 하나님의 관할 구역이 아닌 곳으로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의 구역이 아닌데 어떻게 야훼 하나님이 야곱이 가는 길에 동행할 수 있는가? 이 작은 이야기에 이와 같은 놀라운 생각의 변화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눈이 어두운 아버지 이삭을 속여 장자가 받을 축복을 쟁취했습니다. 후에 에서는 그 장자의 명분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를 깨닫고 분노하여 야곱을 죽이려고 하였기 때문에 야곱은 도망을 가서 잠시 동안 격리된 삶을 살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이, 사십삼 절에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라. 한 사람이 죄를 범하면 영혼도 품성도 깨집니다. 가정의 질서가 깨집니다. 그리고 창조 질서가 무너집니다. 이러한 한 인간의 삶의 과정에서 에서의 가치관과 야곱의 가치관이 확연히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며 그 결과는 엄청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에서는 자기에게 주어진 엄청난 축복을 경홀히 여기고 멸시하였던 것입니다. 돼지가 진주를 모르듯이 중생하지 않으면 신앙의 귀중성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실은 사람은 배가 너무 고프면 당장 먹지 못하는 금덩어리와 명예와 권리와 바꾸어 허기진 배를 채우려 하지 않겠습니까? 민수기 삼십육 장 칠 절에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나니라. 열왕기상 이십일 장 사 절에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야곱은 어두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곳이 베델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촌 라반이 사는 하란에서 이십 년을 살게 됩니다. 이 하란은 터키와 시리아와의 경계선상에 위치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야곱은 아내 두 명과 여종 두 명 모두 네 명의 여인을 아내로 얻고 많은 자식을 낳았습니다. 이렇게 일부 다처가 허용된 것은 인종 번식을 위하여 하나님이 침묵한 시대였습니다.
아들 열두 명과 딸 일 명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목축업에 성공하여 물질의 축복도 받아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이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제 야곱의 이십 년 노동의 대가를 정하는 일이 남았습니다. 이를 두고 치열한 두뇌 싸움이 벌어집니다. 야곱은 라반의 가축 중에서 얼룩진 것과 점박이들만 갖겠다고 제안했고 라반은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런 가축은 많지 않을 거라고 본 것입니다. 라반의 입장에서는 이만하면 흥정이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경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라반은 야곱의 몫인 얼룩진 가축과 점박이 가축들을 골라서 아들 집으로 빼돌렸습니다. 그는 이렇게 약속을 깼습니다. 하지만 야곱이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이해할 수 없는 해괴한 방법을 써서 양들이 얼룩지거나 점박이 새끼를 낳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야기가 오늘 읽은 창세기 삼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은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에서 푸른 가지들을 가져다가 껍질을 벗긴 다음에 벗긴 가지에 흰 무늬를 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지들을 양떼들이 물을 먹는 구유 안에 똑바로 세워놓고 양떼가 물을 먹을 때에 그 가지들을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양들로 하여금 거기서 교미하게 했는데 그런 양들은 줄무늬가 있거나 얼룩이 지거나 점이 있는 양을 낳았다고 했습니다. 야곱은 건강한 양 암컷이 교미할 때는 그 나뭇가지를 갖다 두었고 비실비실한 양이 교미할 때는 가지를 놓지 않는 방법으로 연약한 양은 라반의 소유가 되고 튼튼한 양은 자기 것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아주 큰 부자가 됐습니다. 야곱의 약삭빠른 품성과 기교를 보십시오. 어려울 때 도와준 외삼촌을 향한 도전입니다. 야곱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자녀답지 못한 처신을 하였습니다. 두 거짓말쟁이가 재산을 두고 다투는데 이런 마술적인 일이 벌어졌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일에 하나님 개입했으리라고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그럼 왜 이런 얘기가 여기에 있는가? 저는 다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야곱의 처신을 생각했습니다. 왜 이와 같은 소인 사람을 살려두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의 세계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열두 지파의 계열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는 구원의 동맹이 흘러가는 역사를 만세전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을 살려주었고 어느 곳에 가든지 함께하여 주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야곱보다 나은 것이 있습니까? 그런데 왜 불러가시지 않고 이 땅에 남겨두었을까요? 받으실 영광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살려주신 것처럼 야곱도 동일한 선상에서 보면 잘 이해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남을 보고 비난하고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나 자신을 돌아보며 금년 한 해는 내 자신의 모난 부분들을 다 갈고 닦아 둥글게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이웃에게 모범이 되며 헌신하고 희생하는 일에 언제나 앞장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그런 처신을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야곱의 이야기를 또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얼마나 많이 읽었습니까? 그러면서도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지 못하고 지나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의 강론을 통하여 의심되는 모든 부분들이 다 해소되고 더 귀하게 여기고 더 많이 읽는 복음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야곱 같은 우리, 지렁이 같은 우리, 버러지보다 못한 우리들을 살려두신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잘 이해하고 생명 주시는 날까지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애청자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탕자처럼 방황할 때도 애타게 기다리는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이 내 맘을 녹이셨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받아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이 몸을 바치리다. 불순종한 요나와 같이도 방황하던 나에게 따뜻한 주님의 손길이 내 손을 잡으셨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받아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이 생명 바치리다. 이 생명 바치리다.